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여기 또 울어야 돼요.
이십이 기 현숙입니다.
여기 또 울어야 돼요.
大家好，今天能够站在这里给大家自我介绍，我感到非常荣幸。
谢谢。
希望通过这个节目，大家都找到人生的伴侣。저희 아버지께서 중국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사업을 하셔서 덕분에 어렸을 때 중국 유학 경험이 있습니다.
아,
해파, 해파.
<laughs> 학사는 올 A 플러스 조기 졸업.
우와.
조기 졸업.
올해 어떻게 받냐?
야, 올 A야?
와, 저 어떻게 올해 A를 어떻게 받아? 일 등?
수석 조기 졸업. 야, 공부만 한 게 아니야.
잘하지. 근데 저렇게 놀면서도 즐기면서도 그냥 다 A. 아, 저 춤까지.
야, 근데 진짜 얼마나 열정적으로 부지런히 산 거야.
자, 여기서 팝핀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석사는 국가정보장학생, 박사는 올해 기준 세계 사십삼 위 대학교에서 학교 초청 장학생으로 입학까지 했고요.
초청 장학생. 야,
공부로는 끝을 갔어.
근데 그때 한창 또 코로나도 겹쳐서 박사는 입학하고 일 년 정도만 하고 자퇴를 했습니다. 제 나이는 팔십팔 년생이에요. 팔십팔 년생이고 어, 사는 곳은 경기도 하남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직도 맘대로 하는 거야.
에듀테크 기업에 입사하게 되었고 촬영 끝나면 바로 또 교육을 들어가야 합니다.
아,
이제는 결혼과 이혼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laughs> 아, 결혼은 만나고 나서 사귀고 결혼까지 일 년 삼 개월 정도 됐고, 됐, 해, 됐었고, 결혼 유지 기간은 제가 계산해 보니까 구 개월.
얼마 안 돼, 다.
결혼 유지 기간 되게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혼인 무효 소송이 가능할 정도로 상대방이 백 퍼센트 유책 사유였고 저 몰래 고금리 대출을 열여섯 개를 했고
아, 빨대 꽂은
근데 열여섯 개 너무 심했다.
아, 그것도 고금리로.
저 몰래 고금리 대출을 열여섯 개를 했고
열여섯 개?
총 몇 억. 독촉장이 계속 날라오고 그 사람 이름이 있는데도 내 이름 아니다. 너는 망상증에 걸렸다. 정신병원에 가라.
어?
오히려 저한테 뭐라고 했어요.
가스라이팅까지 하는 거야?
그리고 저는 슬아이 딸 한 명 있습니다.
아우 또.
혼자서 양육했죠.
보기가 왜 이렇게 힘들지?
다음 주에 두, 다음 주에 왜?
생일?
생일이야? 죄송해요.
그러니까 양육맘들은
이게 이거라면 지금
이게 참 이게
어쩔 수 없어.
뭐
이게 또 양육하는 엄마들은 지금 예 눈물이 나요.
어.
사연도 사연인데 어떻게 지금
자, 광수 씨 많이 옵니다.
눈물이 나지.
내 마음이 너무 안 좋다.
전슬아의 딸이 한 명 있고 다음 주에 두 돌이 돼요.
아, 애는 너무 귀엽다. 애기가 너무 귀여워.
엄마 닮았다, 눈이.
감기에 걸려서 소아과에 갔는데 그날따라 유난히 다 아빠들이 애기 데리고 왔어요. 내, 내 딸한테는 집에 아빠가 없으니까 갑자기 저기 앞에 있는 아저씨한테 아빠 아빠 이러면서 등에 업는 거예요. 업어달라고. <laughs> 그때 갑자기 너무 내 딸이 불쌍했어.
아, 저럴 때 진짜 슬플 것 같아.
와. 아빠라는 단어는
어, 마 너무.
두 살짜리가 아빠를 찾는 게 너무 이제 좀 매, 메어지죠.
아는데 아
예.
그러니까 아빠라는 단어는 아는데 진짜 속 의미를 모르고 그냥 아빠라는 단어로만 그냥 쫓아가는
그래. 아, 그건 진짜.
예.
거죠. 예.
아, 죄송해요. 미쳤나 봐.
안 돼.
이게 이제 돌싱 특집의 어떤 눈물 버튼입니다, 여러분들.
아.
눈물 버튼이야, 이게.
아.
예.
울지 않겠어.
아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기가 아빠에 대한 인지 능력이 <laughs> 없을 때 이혼을 해서 너무 다행이다. 그렇다고 내 아기 키워줄 남자 찾는 거 아닙니다.
아, 그럼요.
저도 능력 있고, 네, 똑똑하고, 네, 그래요. 제가 온 이유는 제가 정말 선택해서 사람을 찾아보고 싶어요. 그 전에는 항상 수동적으로 연애를 했었거든요. 남들이 너 좋아해가지고 거절하기 미안해서 사귀고. 그래서 이번에 돌, 나는 솔로 나와가지고 좋아하는 분에게 이렇게 다가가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요.
잘 오셨어요.
그리고 저희 친가 쪽이 기업가 출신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다 자수성가 하신 분들이어가지고 제가 그걸 어렸을 때 많이 봤어요. 그 영향을 많이 받아서 저도 이렇게 계속 배우고 노력하는 그런 게 장점입니다. 그 두 번째는 성실하고 꾸준함, 꾸준함입니다. 하나의 에피소드를 얘기하자면 중국 유학 기간 동안에 한 번도 빠짐없이 줄넘기를 했어요. 아침에 만보, 저녁에 만보. 매일매일 만 개씩 눈 오는 날은 다 이렇게 치워가지고 똑같은 자리에.
그래서 하고 비 오는 날 우비 쓰고 하고 하니까 중국 약간 세상에 이런 일이? 이런 프로에 중국인이 제보해가지고 와서 <laughs> 네, 제가 학교 가가지고 울렸어요. 네, 그래서 특이하다고.
사연 있어 보이지? 한, 한 자리에서 우비 입고 가면은
그러니까 거기가 뭐가 뭐 있더라 다 치우고.
아마 거기 보도블록이 파였을걸요?
약간 하나를 꽂히고 내가 이걸 하고자 하면은 집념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성공해요.
맞아, 그런 사람들 성공해, 맞아.
끈기.
그리고 제 이상형은 언의 유신이라고 언어에 신뢰성이 있고 그거에 따른 행동이 따라야 돼요. 네, 거짓말하는 사람 제일 싫어요. 아주 사소한 것도, 어, 아주 사소한 것도. 어, 밥 먹었어 했는데 밥 안 먹었는데 먹었어. 이것도 저는 이제는 용납할 수 없어.
선의의 거짓말도 안 되는 거야?
그렇죠. 선의의 거짓말도 안 되는 거죠, 그 정도면.
아.
밥 안 먹고 귀가를 했는데 밥 차리는 게 귀찮을까 봐 밥 먹고 왔다고 했는데 그럼 어떻게 돼요?
응. 나 안 귀찮은데? <laughs> 그런 거 하고 싶어요. 남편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준비해놔서 막 설레이고 언제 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근데 결국엔 거짓말이잖아요.
거짓말? 혼나야지. 거짓말? 혼나야지.
어떻게 혼나요?
떼찌
떼찌 떼찌. 떼찌 떼찌 한다죠.
떼찌 떼찌 해야지.
떼찌. 어.
귀여워.
응.
자, 우리 정희 씨네요.
오, 정희 씨.
아, 장안의 화제였어요.
네.
정희 씨, 도대체 어떤 분이냐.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이 기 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쁘다. 멋있어요.
어, 나이부터 말씀드리면 전 제가 제일 많을 줄 알았어요. 팔십삼 년생 돼지띠고요. 음, 그리고 하고 있는 일은 어, 한국 영화, 영화 다 좋아하시죠?
영화요?
네. 이상팀이야?
한국 영화 제작 투자 회사의 임원으로 있습니다.
와. 투자사야?
어머.
투자사 투자사 임원?
야. 어머. 이거 만날 수도 있겠네, 너네.
투자사 임원. 와, 누나.
야.
나는 이미 아는 사이일 수도 있겠네.
그래, 아는 사이일 수도 있어.
내가 영화 투자도 와, 누나.
투자될 수 있는 거지, 그치.
한국 영화 제작 투자 회사의 임원으로 있습니다.
와.
쩐지 예술.
열다섯 편 영화. 와. 저 머리 죽인다.
아, 지금 사는 곳은 원래 세, 서울에서 나고 태어나서 초중고 다 나왔고요. 그리고 대학교까지 나오고 공주로 시집을 갔다가 세종에서 지금은 이제 정착을 해서 살고 있고, 어, 일을 서울에서 하다 보니까 전 출퇴근을 세종시에서 하고 있어요.
아, 저런 거
어, 저건 괜찮아, 괜찮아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어, 부모가 가장 먼저 된 것 같아요.
어, 많이 안
어.
저희 아이들은 열일곱, 열네 살.
와.
두 아들이고요. 열일곱, 열네 살.
와.
두 아들이고요. 둘 다 운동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엄마가 정말 강하지 않으면 키울 수 없을 정도의 예.
에너지가.
그래서 어 그리고 저는 이혼한 지도 좀 오래됐어요. 별거도 별거까지 해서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혼자 아이들 키워야 됐기 때문에 좀 많이 막 이렇게 눈물 많이 흘리시는데 저는 흘릴 만큼 이미 다 흘려서 네.
그러니까 경험이 내공이 있어가지고.
저한테 십 년은 정말 달릴 수밖에 없었고 안 해본 일이 없어요. 안 해본 게 없고 어, 정말 돈을 벌기 위해서 어, 고군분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아이들이 좀 많이 크다 보니까 이제 엄마보다는 그냥 보호자 그런 느낌이라서 좀 공허했어요.
음.
어, 지금 이제는 제가 시간도 쪼개서 쓸 수 있고 전 뭐든지 다 열려 있어요. 롱디 가능하고요. 뭐 해외에 계시면 해외 가서 살아도 돼요. 네. 그럴 정도의 마음이 열려 있어서 그렇고.
이상형은 어떻게 돼요?
아, 저는 덩치가 좀 있어야 됩니다.
아, 덩치남 좋아. 아, 예, 광수 같은? 아니면 여기 상철
상철 씨.
나이 차이는 어떻게 뭐 위아래로?
상관없어요. 위아래. <laughs> 네. 다 열려 있어요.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새로운 ENA.